KtN TV 뉴스 케이티엔.
지금 열넷인데? 열다섯인가? 맞다. 네, 열다섯 찼네요. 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사백이십사 회 국회 임시회 제일 차 국회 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보고사항은 유인물로 대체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회의는 인터넷 의사중계 화면이 국회방송 유튜브 채널로 생중계됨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청원 심사기간 연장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청원이 위원회에 회부된 날로부터 백오십 일 이내에 청원 심사를 마치지 못한 경우에는 국회법 제백이십오 조 제육 항에 따라 위원회 의결로 심사기간의 추가 연장을 의장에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계획 수립 촉구에 관한 청원의 심사기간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로 연장할 수 있도록 우리 위원회의 의결로 요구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이 항 헌법재판소 재판관 이완규, 함상훈 지명 철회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박선준 위원 등이 서면으로 동결의안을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는 동의를 제출하였습니다. 동결의안 주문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회는 본회의 의결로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에 대하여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이라는 위헌적 월권 행위를 자행한 데 대해 국민 앞에 사과하고 즉시 이완규, 함상훈의 헌법재판소 재판관 지명을 철회할 것을 촉구하며, 둘째, 국회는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이완규, 함상훈 임명 강행에 따른 국회의 인사청문권 등 침해 확인 및 위 후보자 지명행위 등의 무효를 관철하기 위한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지지하고 국회의 청구와 소송 행위가 유효, 적법한 행위임을 재차 확인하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더 이상 임명 절차로 나아갈 수 없도록 국회의 인사청문 요청안을 제출하는 행위 등의 효력 정지를 구하는 가처분 신청, 그리고 그에 부수하는 모든 필요한 법적 조치에 대해서도 지지하고 국회의장에게 필요한 모든 권한의 행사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동결의안에 대하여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면 토론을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헌법재판소 재판관 이완규, 함상훈 지명철회 촉구 결의안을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동결의안의 체계 자구 정리는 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 여러분, 관계 공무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하기 전에 혹시 하실 말씀 계신가요? 따로 안 계시면 산회를 선포합니다.
위원장님 아까 말씀.